옆 사람과 인사하십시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깁니다. 하세요, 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문제는 해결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건강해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찬송을 우리가 말이죠, 정말 정성을 다해서 80년대 부를 때는 한국교회가 급성장했어요. 그런데 이런 찬송 별로 부르지 않고 말이죠, 고상한 찬송만 고상하게 부르려고 하니까, 부흥의 열기가 점점 점점 식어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됐는데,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능치 못할 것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멘. 어떤 학자는 말을 하기를 뭐라고 말하냐 하면은, 사랑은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창조 예술이다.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사랑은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창조 예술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말이죠, 우리 무슨 세상 노래에도 그런 노래 있잖아요. 사랑을 하면 어쩐다고요? 어떻게 부릅니까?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아무리 못생긴 남자라도, 아무리 못생긴 여자라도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모릅니다, 저. 여러분, 사랑하면은 말이죠, 예뻐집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들 보기에만 예뻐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면 누가 보시기에요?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말이죠, 예쁘다, 예쁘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우리 한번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예뻐집시다, 예뻐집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이죠, 변화시키는 위대한 창조의 능력이 바로 어디에 있냐 하면은 사랑하는 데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같은 그 복된 소식을 우리가 정말로 믿게 되어진다고 하면은 우리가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합니다. 변합니다. 그래서 여친과의 사랑은 말이죠, 도중에 변할 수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어서 변하지 않는 이와 같은 사랑. 그래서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도 깊고 하늘보다도 높게 되어지고, 여러분 이 큰 사랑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믿습니까? 아, 예. 가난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래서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것이 말이죠, 사업이 잘 되고 말이죠, 몸이 건강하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예, 이 세상 살면서 안 믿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광야의 길과 같은 인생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고 한 사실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인생은 변하게 되어진다 하는 이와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육신을 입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생명을 버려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이 그렇게 작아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예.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말이죠, 나는 이래봬도, 예, 부족한 것이 많고 말이지, 예, 이래봬도, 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야. 어쩌기까지요? 죽기까지 사랑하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은 대단한 분이라고 하는 이 같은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예, 사랑은 말이죠, 예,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사랑은, 예, 어쩌지 않고요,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늘 이제 5절 말씀 가운데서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요새 교인들은 말이죠, 야가 빠져가지고 교회 다니면서도 내게 얼마만큼 유익이 될 것인가 하는 거 생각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말이죠, 진짜 복받을 신앙은 말이죠, 예, 아, 예, 내가 주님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니 내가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꼬 하면서 말이죠, 생각하는 그 사람은 말이죠, 성숙한 신앙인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어떠지 않고요, 성내지 않고. 부산 사람들은 말이죠, 좀 더 세게 발음을 해가지고 성이 아니라 뭐 내지 않고요? 썩내지 않고. 썩내지 마세요. 썩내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래 살려고 하면은 썩내지 마세요. 예. 근데 썩내면 제명에 못 살아. 근데 말이죠, 이래서 성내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뭘요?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을 생각지도 아니하는 이와 같은, 누구에게 복수해야지 되겠다. 저게 말이지 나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내가 언젠가는 갚을 거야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위해서 기도하면서 사랑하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가나안을 정복해야 할 이와 같은 시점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앞으로 전진해서 말이죠, 가나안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말이죠, 가장 좋은 길, 사랑의 은사가 충만한 우리 성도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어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옆 사람과 인사하세요. 사랑하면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